다가오는 유월 칠일 UFC 삼백십육을 앞두고 이 자리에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전 UFC 밴텀급 챔피언 슈가 션 오말리 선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이곳에 오게 되어 기쁩니다. 마이애미에 와서 정말 좋네요. 플로리다 마이애미는 제게 좋은 추억이 많은 곳입니다. 메랍 드발리시빌리와의 경기 이후로는 조금 조용히 지내셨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메랍과 싸웠던 경기장으로 돌아가 다시 경기를 하고 싶다고 하셨죠. 최근에 오말리 선수가 오 라운드 내내 치열한 승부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후 근육통이 그리 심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것을 읽었습니다. 그렇다면 케이지 안에서 이십오 분 동안의 경기 내용을 스스로 분석해 봤을 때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아쉬웠습니까? 경기 시작 전에 몸 상태나 기분을 생각하면 그런 상황에서 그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훈련 캠프가 좋지 않았다는 식으로 변명하고 싶지는 않지만 제가 가진 조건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캠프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자만했다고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메랍의 실력을 조금 과소평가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물론 그가 얼마나 뛰어난 선수인지는 알고 있었지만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더 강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렇습니다. 아마 그 경기에 나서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다시 생각해보면 안 싸웠어야 했나 싶기도 합니다. 메랍과의 경기 십 주 전쯤에 엉덩이 관절 연골이 찢어졌습니다. 그런데 경기 팔 주쯤 남았을 때 헌터가 전화해서 야, 너 경기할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저는 속으로 이 제안을 거절할 수 없어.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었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어. 다음 경기에서 이기면 승리가 훨씬 더 달콤하게 느껴질 거야. 특히 지난번에 그에게 졌으니까. 회사는 오말리 선수 당신이 UFC 삼백십육에서 메인 이벤트, 즉 헤드라이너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부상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 경기를 수락했지만 준비 기간 동안 grappling 훈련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엉덩이 관절 연골 부상까지 있었죠. 솔직히 자신에게 의심이 들었던 순간은 없었습니까? 과연 내가 이 경기를 제대로 완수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지는 않았나요? 있잖아요. 저는 저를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해준 그 특유의 망상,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할까요? 그게 분명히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 속으로 나가서 이 녀석을 무조건 케이오 시켜야지라고 생각했죠. 메랍은 움직임이 좀 엉성해요. 정말 특이하고 엉성한 스타일이죠. 메랍은 여전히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도 역대 최고의 밴텀급 선수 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알저메인 스털링이 바로 그런 선수였고 제가 그를 케이오 시켰죠. 그리고 치토 말론 베라를 이겼는데 그 후에 메랍이 저를 이겼어요. 메랍은 정말 대단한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의 전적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냥 케이지에 나가서 메랍의 기량, 그의 플레이 스타일을 꺾을 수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훈련했지만 멀쩡한 엉덩이가 하나뿐인 상황에서는 실제로 훈련할 수 있는 범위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 직후에 바로 엉덩이 수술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그 부위가 좀 나아지기 시작했습니까? 네, 사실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기에 나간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경험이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보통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기분이 좀 이상했습니다. 경기 끝나고 바로 수술을 받았고 그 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꾸준히 물리치료도 받으면서 회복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페트르 얀과 경기하기 전 이후로 지금처럼 몸 상태가 좋은 적이 없었습니다.
페트르 얀전 전에는 몸 상태가 꽤 괜찮았습니다. 무릎에 약간 문제가 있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좋았어요. 하지만 알조와의 경기 때는 몸 상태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시토와 싸울 때도 몸 상태가 좋지 않았고 메랍전에서는 솔직히 부상 때문에 그냥 버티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정말 몸과 마음 모두 최상의 상태입니다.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려는 노력이 이번 재대결에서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음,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꼭 다음 메랍과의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만 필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며 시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제 삶 전반에 걸쳐 지금 이 순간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가 자연스럽게 제 경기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고요. 저는 항상 싸우는 순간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경기 당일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매 순간에 더 자주 집중하고 몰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를 끄는 것 하나만으로도 제 삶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네, 분명 제 경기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말리 선수는 원래 집에서 지내는 걸 좋아하는 집돌이 성향이시죠? 나이가 들면서 그런 성향이 더 강해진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밖에 나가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불편해서 그런 건가요? 꼭 그런 이유만은 아니겠죠? 물론 그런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 자체가 조금 불편하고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딱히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말하긴 어렵지만요. 사람들이 오말리 선수를 쳐다보는 시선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하지만 그렇다고 팬들과 함께 사진 찍거나 소통하는 것이 싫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팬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테니까요. 항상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제가 집에만 있는 것이 그런 불안함 때문만은 아니에요. 그냥 집에는 온수욕조, 냉탕, 사우나, 적색광 테라피 시설까지 다 갖춰져 있어서 마치 고급 스파에 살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현실적으로 아침에 훈련하고 몸 회복하고 낮에 잠깐 낮잠 자고 오후에 또다시 훈련하는 스케줄이다 보니 그냥 밖에 나가서 다른 일을 할 만한 기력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럼 지금은 메랍과의 재경기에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는 상태인가요? 네, 저는 단순히 메랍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제 몸이 버텨주는 한 서른일곱, 서른여덟 살까지도 계속 싸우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훈련만큼이나 회복에도 똑같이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그렇게 관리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겨우 서른 살이신데 앞으로도 선수로서 좋은 시절이 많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메랍 드발리시빌리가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와 싸우기 위해 그렇게 짧은 기간 안에 다시 경기에 나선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메랍은 정말 짐승 같은 선수입니다. 마지막 우마르와의 경기는 정말 대단히 인상 깊었고 아마 제가 봤던 메랍의 경기 중 가장 흥미진진한 경기였을 거예요. 우마르 선수도 정말 잘 싸웠고 근소한 차이의 접전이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메랍이 간신히 승기를 가져갔죠. 같은 밴텀급 선수들 중에는 메랍이 우마르를 이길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분석적으로 보면 옥타곤 안에서 메랍이 보여주는 경기력이나 스타일과 비교할 만한 선수가 많지 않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경기 직후 그리고 수술까지 받은 상황에서 메랍과의 이 경기를 수락하신 건 그를 정말로 이길 수 있다고 강하게 믿었기 때문일까요?
네, 물론입니다. 제가 나가서 메랍을 이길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지 않았다면 애초에 이 경기를 수락하거나 먼저 요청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저는 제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다가오는 유월 칠일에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메랍전이 오말리 선수 커리어의 첫 번째 패배였다고 볼 수도 있죠? 특히 치토 베라와의 논란의 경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이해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메랍에게 당한 패배에 대해 감정적으로 크게 얽매이거나 하지는 않는 상태인가요? 그 패배를 잘 극복할 수 있었습니까? 네, 저는 그저 메랍과의 재대결을 매우 흥미진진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저를 괴롭히는 그런 종류의 감정은 아니죠. 사실 이 재대결 기회가 없었더라도 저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메랍보다 더 나은 선수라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에프씨가 저에게 메랍과 다시 싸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치토 베라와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는 삼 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저는 항상 제가 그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이 기회가 언젠가 때가 되면 올 것이라고 알고 있었고 드디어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경기에 대해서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만간 다시 붙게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렇게 예상보다 더 빨리 재대결이 성사되어 정말 기쁩니다. 서른일곱 살이나 서른여덟 살까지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활기차게 선수 생활을 이어가신다면 앞으로 오말리 선수가 치를 수 있는 중요하고 큰 경기들이 정말 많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종종 상대 선수에게 가장 큰 경기가 되는 경우는 바로 오말리 선수와 같은 스타급 선수와 맞붙을 때죠. 현재 본인의 체급을 넘어 혹시 관심을 두고 있는 다른 체급의 상대 선수나 경기가 있습니까? 네, 밴텀급에도 아직 싸워보고 싶은 선수들이 여럿 있습니다. 게다가 챔피언이나 전 챔피언이 한 체급 위로 올라가면서 벌어지는 일들은 항상 흥미진진하죠. 그래서 페더급으로 체급을 올리는 것도 분명 현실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아직은 너무 서둘러 올라갈 생각은 없습니다. 밴텀급에 여전히 매력적이고 강한 선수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말리 선수의 스타파워에 대한 질문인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십팔, 십구, 이십 세 젊은 팬들에게 오말리 선수가 얼마나 큰 존경을 받고 있는지 본인은 아마 제대로 실감하지 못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오말리 선수가 이렇게 거대한 팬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고 솔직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팬층을 늘리는 최고의 방법은 상대 선수를 깔끔하게 케이오시키는 것이라고 자주 얘기하곤 하는데 이것이 오말리 선수의 성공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오말리 선수 본인이 생각하기에 팬들과 그렇게 깊은 유대감, 팬덤을 형성할 수 있었던 핵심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 핵심 이유가 바로 하이라이트 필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컨텐더 시리즈에서의 인상적인 케이오 승리, 그리고 스눕 독의 열광적인 반응 덕분에 제 커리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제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죠. 에디 와인랜드 선수와의 멋진 케이오 승리, 크리스 무티뉴 선수와의 경기 등 팬들이 공감하고 오랫동안 기억할 만한 인상적인 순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그런 멋진 경기 퍼포먼스가 팬덤 형성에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활발한 소셜미디어 활동도 큰 영향을 미쳤지만 결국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옥타곤 안에서 보여주는 화끈한 경기력이니까요. 오말리 선수, 다가오는 경기 행운을 빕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